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도 건강하게 잘 보냈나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지금 전 세계가 이 년 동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많은 고통을 받고 있어요. 지난주 유럽은 엄청나게 내린 비로 인해 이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망했습니다. 지금 북미는 사십사 도를 웃도는 폭염으로 인해 많은 불편을 겪고 있어요. 이 모든 현상의 공통 원인이 있습니다. 지구의 온도 상승으로 인한 기후변화 때문이에요. 지구의 온도가 자꾸만 올라가는 원인은 그동안 인류가 자연을 파괴하고 환경을 오염시킨 결과입니다. 지구의 온도가 앞으로 영 점 오 도만 상승해도 인류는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만 합니다. 교통사고가 나서 팔이 부러졌어요. 몇 개월 동안 깁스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불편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팔은 원래대로 돌아올 거예요. 하지만 지구의 온도 상승으로 인해 망가진 지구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수 없어요. 또 내가 화성에 살지 않는 한 기후변화로 인한 위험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기후변화는 모든 인류에게 닥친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전부터 모든 사람 앞에 놓인 가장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요. 이 위험은 어느 시대, 어느 국가, 신분이나 돈이 많고 적음에 따라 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은 죄인이에요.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을 받아야 할 운명입니다. 누구도 이 운명을 피할 수 없었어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없고 심판이 없다고 말해요. 그래서 두려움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그러나 내가 어디에서부터 왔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나의 끝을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가 숨쉬고 살아가는 이 자연과 지구, 우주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모든 세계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세요. 정의로우신 하나님은 세상의 죄와 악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어요. 그 심판의 결과가 좋으려면 하나님의 기준을 통과해야 합니다. 의로운 사람만이 하나님의 기준을 통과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있을까요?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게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정의로운 기준을 우리에게 대면 누구도 그 기준을 통과할 수 없어요. 어떤 사람들은 내가 선하게 되려고 열심히 노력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통과할 수 있다고 말해요. 내가 착하게 살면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실 거라고 믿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하고 교회에서 봉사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해요. 우리 어떤 행위와 노력으로도 아무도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없다고 가르칩니다. 내가 만약 천억의 빚을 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편의점 알바를 하고 있어요. 그럼 아무리 쉬지 않고 일해도 그 빚을 갚을 수 없습니다. 매일매일 이자만 늘어날 거예요. 우리는 빚을 갚을 능력이 없는 빚진 사람과 같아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선한 일을 해도 우리가 하나님께 지은 죄의 빚을 갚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복음은 우리가 노력해서 의롭게 되었다고 말씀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심판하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가 없다고 선언하셨어요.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어떻게 의롭게 하실까요? 가톨릭 교회가 있어요. 가톨릭 교회가 예배를 드리는 곳을 성당이라고 합니다. 우리 교회 길 건너편에도 방배동 성당이 있습니다. 가톨릭 교회는 우리와 비슷한 것 같지만 전혀 달라요. 가톨릭은 세례를 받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의 영혼에 부어진다고 말해요. 그때 사람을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에게 주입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주입이라는 말을 언제 쓰나요? 주사를 맞을 때 사용해요. 백신 주사를 맞을 때 백신 주사액이 주사기를 통해 우리 몸에 주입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주입된 주사액 때문에 항체가 형성되고 바이러스와 싸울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영혼에 주입되어서 우리가 의롭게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가톨릭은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협력해야 한다고 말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도 노력해야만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오십이고 인간의 노력 오십이 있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오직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주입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리스도의 의가 나의 의가 되는 거예요. 이 믿음조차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어서 구원을 받는 데에는 나의 어떤 노력과 착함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제가 초등학교 때 부른 동요 중에 이런 동요가 있어요. 실제로 놀이터에서 흙놀이를 할 때 많이 불렀던 동요입니다. 가사는 이렇습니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저는 제 손등 위에 흙을 쌓고 다른 손으로 그 흙을 두드리며 이 노래를 불렀어요. 제 손등 위에 흙이 단단하게 다져지면 살며시 손을 뺍니다. 그럼 손 모양 그대로 작은 흙집이 완성돼요. 이 동요에서 두꺼비는 우리의 헌집을 가져가고 대신에 새 집을 주는 고마운 존재예요. 예수님도 이와 같은 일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것을 가져가셨습니다. 무엇을 가져가셨나요? 우리의 죄를 가져가셨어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스스로 원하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원래는 우리가 받아야 할 죄에 대한 심판과 벌을 모두 예수님이 대신 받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순종, 죽으심, 부활로 이루신 예수님의 의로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예수님의 의를 받습니다. 예수님의 의가 나의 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의로우심을 보시고 나를 용서해 주시는 게 아니라 내게 있는 예수님의 의를 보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을 믿는 순간 예수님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 되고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의는 변하거나 약해지지 않아요. 영원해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예수님의 의를 의지해서 언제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는 이유입니다.